자, 십사 페이지 삼십이 번입니다. 저거 해석 어떻게 합니까? A랑 B가 영보다 크다는 A가 양수다, B가 뭐 음수다 이런 게 아니고 A와 B의 부호가 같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A랑 C를 곱해서 영보다 작다. A가 양수야? 뭐 C가 음수야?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A랑 C가 부호가 반대인 걸 보는 겁니다. 부호가 반대인 걸 보는 겁니다. 되죠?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아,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종합하면은 B랑 C는 어떻게 써, 얘들아? B랑 C는 부호가 반대겠죠? A랑 B랑 같은 편이니까. 따라왔습니까? 음. 자, 첫 번째 거 갑니다. 자, 이거는 관련 개념 뭐였습니까? 루트 네모 제곱. 그 개념을 깊숙이 들어가서 지금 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알맹이가 양수면 그대로, 알맹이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달고 이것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B랑 C를 곱하면 음수죠. 근데 마이너스까지 달려있으니까 얘가 양수거든. 그래서 밖으로 나가면, 나가면 마이너스 비씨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B랑 C를 두 개 아까 하면 아까 뭐라고 했어? 음수지. 근데 그 음수에다가 또 마이너스 일하니까 또 음수란 말이야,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야 되겠죠? 근데 바깥쪽에 마이너스가 또 있죠? 플러스. 이렇게. 이해되죠? 여기는 일에서 음수인 걸 뺐으니까 양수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죠, 이렇게. 된 거지요.